팰리세이드LX3 한 일주일 타갖고 승차감, 차, 저 앞에 탔던 그때나 뒤에 탈 때 제일 3열 끝에 탔는데, 오, 그 승차감 괜찮은데요. 외래 뒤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예, 모처럼 팰리세이드 뒤에 앉아봤는데 3열에 2열은 당연히 좋을 것이고, 3열 따뜻한 거 히터 빵빵이 나오고, 좋네.
후면 번호판을 단속합니다.
돈이 좋긴 좋구나. 아직 손잡이 아직 요, 전등지도 아직 안 뜯었네. 뒤에 7인승이거든요. 7인승. 7인승. 7인승은 또 공간이 있어갖고 타고 내릴 때도 참 편하죠. 하이브리드 4륜. 4륜. 4륜은 뽑아야지 승차감이 좋대요. 2륜보다가. 2륜은 텅텅한데 4륜은 승차감이 있어서 턱주가리 이렇게 넘어갈 때도 별로 떨림도 없고, 여기 턱주가리 안으로 갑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턱주가리. 여기 뒤에 앉아도 이 승차감이 별로 좋네. 턱주가리 넘어가도. 모처럼 한번 뒤에 앉았더구만. 나름 좋네. 좋아요. 나름. 이거는 송풍구가 이래 있어갖고 바람도 일로, 바람이 안 나와. 바람이 이렇게 여기 송풍구 있어서 바람도 나오게 돼 있고요. 여기 온도도 여기 히터 지금 23.5도네. 실내 온도도 나오고 여기서 조정할 수 있고, 여기서 스피커 기능이 있어갖고 말도 여기서 말하면 저 운전석에 들리네. 이렇게 기능이 있나 보네. 지금 소리가 울리는 것 같은데, 지금 스피커 기능이 있어 울리는 것 같은데 지금 노래방 같아. 노래방 스피커 있으니까 노래방 기능 같아. 잘 들리지?
네.
그 연세 드신 분이 운전하기도 괜찮겠다.
킬 수도 있어요.
보청기 기능인데 턱주가리 올라가는 거 봐요. 턱주가리. 제일, 우와, 턱주가리 부드럽게 올라가네. 또 하나 턱주가리 근제네. 그래서 캠핑끈이 있어서.